안녕하세요, 문길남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꿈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지에 대해서 제 생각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인생의 차이는 꿈의 차이라고 합니다. 노력보다 더 중요한 것은 꿈꾸는 능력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누구든지 약점과 강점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때까지 교육받은 것도 그렇고 선생님들로부터 가르침이나 선배들로부터 배움을 보면 주로 약점을 보완하는 형태로 우리가 계속 살아왔습니다. 몇십 년을. 저는 생각이 조금 다릅니다. 약점을 보완하면 그거는 평범한 정도 평균 수준밖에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이 가지고 있는 장점과 강점을 보완하면 최고 수준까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긍정적인 경험을 많이 할 때 큰 강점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되는 겁니다. 그렇듯이 여러 가지 강점 중에서 각자가 가지고 있는 대표 강점을 찾아내야 됩니다. 찾아내고 활용함으로 해서 결국은 그 대표 강점이 나의 브랜드가 되고 나의 가치가 되고 나의 삶의 중요한 부분으로 차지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모인 팀이 구성되었을 때는 그 팀은 기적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옳은 일을 편견의 세상에서 당당하게 외칠 수 있는 팀과 개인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성공한 사람은 꿈을 꾸고 실패한 사람은 계속 꿈을 비웃는다고 합니다. 우리가 현실적으로 회사에서나 어디에서나 보면 정말 만들어가는 사람보다 항상 비평하고 비웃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왜냐? 비평과 비웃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아주 너무 쉬운 일입니다. 스펙이 좀 좋고 이런 분들은 비평하면 그럴듯합니다. 하지만 그 사람들이 만들기 위해서는 무엇을 했는지 우리가 그걸, 그것으로 우리가 평가를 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다른 생각을 하고 상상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상상하지 않으면 결국은 다른 사람의 상상 속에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현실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삶의 자기 결정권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지 우리가 다른 생각으로 목표를 가지고 꿈을 가지고 실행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지 또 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습니다. 저의 경험을 말씀드리면 저도 사춘기까지는 어, 방향, 방황을 했습니다. 크게 꿈도 없고 목표도 있고 했습니다. 하지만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갑자기 저한테 들어오는 생각이, 아, 이러다가는 사회에 나가도 이래 발전하고 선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없겠구나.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공부하고 다른 생각하고 이렇게 하면서 제가 대학도 들어가고 또 직장생활도 하고 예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기숙사도 세 개 따고 그리고 나름대로 남들이 부러워하는 이런 어, 자리까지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하여튼 저희들이 꿈을 꾸고 목표를 가지고 다른 생각으로 올바른 방향으로 꾸준하게 갈 때 그 사람은 틀림없이 큰 성과와 발전이 되는 사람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여러분, 쉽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가 올바른 방향으로 꾸준하게 할 때 틀림없이 멀지 않아 큰 성과와 좋은 결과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고, 비록 오늘 하루하루는 좀 힘들지만 꾸준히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